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그 무슨 피부 관련 카페나 이런 데 올려주신 내용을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, 기계박피 후에 새로운 흉터가 생겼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그래서 이거는 어떤 식의 생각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 오셔서 이렇게 수술 전후를 비교를 저는 다 해드리거든요. 전과 후에 같은 조건에서 사진을 찍어서 전후를 바로 비교를 해드리면 대부분 어 예전에 있었던, 있었네요 그러면서 <laughs> 겸연쩍게 웃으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사실 기계박피는 예전의 흉터를 어, 완화를 시키는 것이지 없던 거를 갑자기 나타나게 할 수는 없습니다. 대개는 어, 그런 식의 거는 이게 되게 강한 시술이라고 생각해서 말씀하시는 건가 본데, 어, 그런 오해는 수술 전후 비교로 너무나 간단하게 확인될 수 있으니까 그냥 어, 막연하게 집에서 거울 보시면서 아, 이 흉터는 이거 없는 거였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오셔서 수술 전하고 후를 비교해 보시면 금방 어, 마음 편해지실 겁니다. 언제든지 오셔서 확인하십시오.